진실을 공개하라!
여기는 서초역 사거리입니다. 서초역 사거리.
21대 국회 개헌은 불법이다.
지금 블랙 집회
해산하라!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서초역에서 출발해서
사기 조작 선거 국민들 속았다.
교대역 거쳐서 강남역까지 두 개의 역을 행진을 할 예정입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이쪽이 대법원이고요.
4.15 관건 부정의혹 진실을 공개하라!
저쪽이 흰색 건물이, 오른쪽 흰색 건물이 대검찰청, 오른쪽이 서초경찰서고요. 이쪽이 중앙지검 쪽이고요.
국민들은 분노하라!
중앙지검, 중앙지법.
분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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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이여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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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이여 결심하라! 전산수사부 검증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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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작선거 주동자를 엄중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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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언론은 진실을 보도하라! 이봐라! 정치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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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이여 행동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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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이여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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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잡자 문재인! 국민 여러분, 4.15 총선은 사전선거 조작, 컴퓨터 개표 조작으로 부정불법 선거를 자행하여 국민의 주권을 강탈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분노하고 외치고 조직화해야 합니다.
조사하라! 조사하라! 조사하라!
4.15
최선 앞 선두가 지금 강남역에 도착했고요.
21대 국회 개헌은 불법이다. 국회는 해산하라!
지금 끝이 없습니다. 지금 저기 지금 서초역을 지나서
사기 조작선거 국민들은 속았다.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이 지금.
4.15 부정선거, 사기 조작선거, 조작선거 주동자를 엄중 처벌하라!
국민들이여 결집하라!
결집하라!
국민들이여 행동하라!
행동하라! 행동하라!
국민들이여 타도하자!
저 뒤에도 붙였습니다.
부정선거! 부정선거! 원천무효! 원천무효! 국회 해산! 국회 해산! 개헌 반대! 개헌 반대! 중국 개입! 중국 개입! 조한민국 지켜내자! 지켜내자! 북한한테 얻어맞고 중국에게 굴복하고 살려내자!
살려내자!
대한민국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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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부정선거! 원천무효! 원천무효! 개입 조사하라! 조사하라! 민생경제 말아먹고 평양냉면 말아먹는 문재인 정부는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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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수사하라! 수사하라!
조사하라! 조사하라! 검찰은 즉시 선관위를 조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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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밝혀라! 밝혀라! 신중파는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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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국노는 퇴진하라! 퇴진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선관위는 즉각 재검표를 실시하라! 실시하라!
투표는 한국인, 투표는 중국인, 조작은 선관위. 끝이었습니다. 지금 끝이었습니다. 아까 출발한 행렬이 아직 똑같이 후미가 안 보입니다. 오늘은 한 30만 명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애기를 데리고 나왔네.
불법 조작 선거의 주범 선관위를 구속하라! 불법 조작 선거의 주범 선관위를 구속하라!
지금 선두가 강남역에 거의 도착했고요.
불법 조작 선거로 잃어버린 국민주권 쟁취하자!
후미가 지금 교대, 서초역 끝까지 지금
우리 이러다가는 국민이 대접 받지 못하고 권력에 우리 국민주권 쟁취하자!
꽉 찼습니다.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차량 좀 천천히 가보세요. 우리 동지님들이 너무 뒤떨어졌어. 경관들 너무 빨리빨리 거리지 마시고요. 뒤에 지금 너무 처져 있으시잖아요.
경찰도 지금 찍고
이렇게 되면 목소리가 한참 같이 안 나오니까 천천히 가도 됩니다. 음악 한번 듣고 가죠.
대한민국 꼰대 왕국 대표 꼰대 선수 입장 이준석이 정규자 1, 2, 2 재검표 하라는 대로 말해도 많아.
음악 끝난 거예요. 저기 우리 동지님들 흩어지면 사회 정인들은 지금 자유당 때보다 더 심각한 불법을 저질렀다는 것을 지금 확인하고 계신 겁니다. 불법 조작 선거를 잃어버린 국민주권 쟁취하자! 촛불 폭도들에게 잃어버린 국민주권 쟁취하자! 쟁취하라!
불법 조작 선거의 주범 선관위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사법부의 새끼들 다 보니까 권력에 사냥개 노릇을 하고 있어서 이것들을 불법 조작 선거를 국민 주권 쟁취하자!
삥 뜯으려고 겁을 꽂혔네. 2층 버스 3400번 수영터미널에서 강남역 3300번이 능곡? 능곡에서 강남역.